이제 잠이 어느 정도 다 깼죠? 우리 친구들도. 오늘 보니까 4명? 그쵸? 네 아이 나왔는데 오늘 참 축복의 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아이들이 나왔기 때문에 다소 좀 그 설교가 유아틱하게 좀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들으실 때 앞부분 좀 동화처럼 진행이 되더라도 이해를 하시고 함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눌 이야기는 야곱 이야기입니다. 야곱. 우리 친구들 야곱 알아요? 제이콥? <laughs> 제이콥에 대해서 오늘 한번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할게요. 옛날에 야곱이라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야곱이라는 이 친구에게는 형이 한 명 있었는데 에서입니다. 에서인데 이 야곱이 항상 마음에 갖고 있는 게 뭐냐면 어떻게 하든지 형의 것을 좀 빼앗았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보다 먼저 태어난 형이 있는데 이거 뭐 내가 뭐 먹을 것도 이 형이 먼저 먹는 것 같고 내가 뭐 장난감 가지고 놀려 그래도 형이 먼저 가지고 놀 것 같고 막 그러니까 항상 생각하는 게 어떻게 하면 형의 것을 내가 빼앗을 수 있을까, 이 생각만 하고 살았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근데 하나 겁나는 게 뭐냐면 형이 힘이 세가지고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겁은 나는데 뭐는 갖고 싶고 뭐는 욕심내고 싶고 그러다가 이 형에게 거짓말을 할 때도 있고 속일 때도 있고 때로는 모르게 훔쳐와서 자기만 먹고 가질 때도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생겨요? 싸움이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계속 싸우는 거예요. 우리 그 친구들 집에서 이 뭐죠? 그 동생하고 언니하고 형하고 싸울 때 있어요, 없어요? 싸울 때 있어요? 싸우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아직 꿈인지 생신지 잘 얘기 잘 안 되죠, 그죠? <laughs> 싸우면 안 되겠죠. 집에서 막 나의 형하고 아니면 동생하고 언니하고 막 이렇게 싸울 때 부모님이 좋아하세요? 옆에서 싸워라, 싸워라, 네가 이겨라, 네가 이겨라 이렇게 하세요? 안 하시죠. 어때요? 너무 속상해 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우리 하나님도 우리 친구들이 막 형제하고 이렇게 싸우는 거 보면 너무 속상해 하세요. 그래서 욕심내면은 다른 사람의 것을 자꾸 빼앗아 오고 싶고 형제 것도 다 빼앗아 오고 싶고 그런 마음이 생기기 때문에 나눌 수 있는 마음이 생기지를 않아요. 우리 친구들 한번 따라해 보세요. 욕심내지 않겠습니다. 하나 더 할까요? 나누어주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 사람을 예수님이 너무 좋아하세요. 근데 계속 이제 싸우다가 이 친구가 뭐까지 했냐면 아까 거짓말까지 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거짓말까지 하면서 생각할 때 무슨 생각하냐면은, 내가 거짓말하는 거를 누구도 모를 거야, 이 마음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근데 누구는 아실까요? 예수님은 아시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가 엄마 아빠한테 그 뭔가를 잘못했는데 엄마 아빠가 그거 알면은 막 혼낼까봐 거짓말할 때 있어요. 아, 그거 내가 안 했어요. 그거 내가 절대로 안 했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다른 사람한테 넘길 때도 있어요. 제가 했어요. 아니면 언니가 했어요. 형이 했어요. 이럴 때도 있어요. 근데 그런 모든 것들을 누가 이렇게 보고 계실까요? 예수님은 다 보고 계시는 거예요. 이 거짓말할 때 보면은 마음이 편해요, 안 편해요? 안 편해요. 그죠? 막 가슴이 콩닥콩닥콩닥콩닥 뛰어요. 그죠? 거짓말하고 나서 엄마 아빠가 이렇게 했는데, 그래? 그게 정말이야? 알았어. 그래서 엄마 아빠는 그냥 갔는데 거짓말한 나는 막 이거 언젠가는 들킬 텐데, 언젠가는 들킬 텐데, 이 마음에 불안해서 못 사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는 내가 막 가슴 콩닥콩닥하고 막 불안해하고 거짓말하고 있는 이 모습을 좋아하실까요? 안 좋아하실까요? 안 좋아하세요. 이쪽 아이들 분위기와 이쪽 아이들 분위기가 좀 달라요. 이쪽은 좀 반영이 있는데 이쪽은 거의가 무슨 뭐 거의 실신 상태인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요? 내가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거짓말해가지고 마음에 불안하면 안 되는데, 그래가지고 뭘 하라고 말씀하셨냐면요, 예수님께 거짓말한 것을 가지고 기도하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예수님, 내가 엄마 아빠가 무서워서 거짓말했어요. 다른 사람한테 들킬까봐 거짓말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모든 잘못된 것을 다 용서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우리가 예수님께 이렇게 기도를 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다시금 붙잡아 주시고, 야, 그래, 네가 나한테 회개하니까, 네가 나한테 용서를 비니까 내가 너 용서해 줄게. 그럼 다시금 품에 안아주시고요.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예수님이 같이 계시기 때문에 콩닥콩닥콩닥했던 그런 모든 불안감들도 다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야곱이라는 친구가 거짓말하고 나서 굉장히 불안하게 살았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야곱에게 찾아오셔가지고 야곱을 이렇게 손으로 붙잡아 주시는 거예요.
내가 너하고 같이 있을 거야. 네가 거짓말할 때도 있고 나쁜 일을 할 때도 있고 싸울 때도 있지만 그래도 나는 너를 사랑해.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 어떻게 해요? 잘못한 것을 깨닫게 해주셔가지고 하나님께 정말 잘못했다고 기도하면 용서해 주신다는 그 마음을 주셔서 다시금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한번 또 따라해 볼까요? 싸우지 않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싸우지 않아야 되고 욕심내지 않아야 되고 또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야 될 이유가 있어요. 거짓말하지 않고 정직하게 살아야 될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이 사랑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사랑하는 사람. 잘 보세요. 싸우는 모습을 예수님이 좋아할까요? 사탄이 좋아할까요? 사탕이 아니에요. 사탄이에요. 욕심내면서 사는 것을 예수님이 좋아할까요? 사탄이 좋아할까요? 사탄이 좋아하겠죠. 거짓말하는 모습을 예수님이 좋아할까요? 사탄이 좋아할까요? 사탄이 좋아할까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물어볼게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이 좋아하는 사람이 되면 좋겠어요? 사탄이 좋아하는 사람이 되면 좋겠어요? 예수님이 좋아하는 사람이 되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시면서부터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좋아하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하나님이 축복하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근데 내가 생활하면서 남의 거 더 갖고 싶고 막 어떻게 해서든 막 싸워가지고 이기고 싶고 막 거짓말하면서 막 속이고 싶고 이런 모습으로 산다면 하나님께서 좋아하시지 않겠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생각할 때, 아, 나는 사탄이 좋아하는 일을 하면 안 돼. 예수님이 좋아하는 일을 해야 돼. 이런 생각 갖고 사는 친구가 되어야 하나님께서 더 사랑하고 축복하는 친구가 될 줄로 믿습니다. 따라해 보세요. 나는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입니다. 우리 친구들에게 그래. 너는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이야. 한번 해주세요. 이제 됐어요. 자도 돼요. 이제 편하게 옆에 누워갖고 자요. 우리 부모님들에게 몇 가지 말씀을 좀 나눕니다. 우리 부모님들 모두가 우리 자녀들 다 잘 되고 축복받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뭐 내 당대에만 잘 되고 내 자녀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 뭐 이런 사람은 묶어놔야 됩니다. 굉장히 위험한 사람입니다. 다 내가 당대에 잘 되는 것도 있겠지만 더 열심히 노력하는 이유는 내 자녀가 잘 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저희가 한 가지 좀 이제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내 자녀들의 잘됨을 내가 원해서 축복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말은 뭐냐면 내 자녀들은 이미 하나님께서 축복의 그 존재로 내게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존재로 세상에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야곱의 인생을 보면서 야곱이 광야 인생을 걷게 되는 그 첫 시작을 보면 하나님은 태중에서부터 야곱을 축복하셨어요. 이미 그는 축복받은 자녀인데 이 부모의 바램, 부모의 그 인도가 잘못되어 가지고 가만히 두어도 축복받을 그 아이가, 그 야곱이 이 부모의 잘못된 인도 때문에 인생 광야길을 걸어가게 되지 않습니까? 정말 우리들께 생각할 때 항상 마음에 두어야 되는 겁니다. 내 욕심과 내 기도로 축복하려 하지 말라. 제가 이 단어를 사용할 때 내 욕심과 내 기대로 축복이라고 오해를 하면서 끌고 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요. 그건 축복이 아닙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돼요? 내 자녀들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내 아이에게 주신 축복을 좀 가르쳐 달라고, 하나님께서 내 아이에게 갖게 하시는 기대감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달라고 기도를 먼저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그 아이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아이가 되고 이 아이를 우리 가정에 주신 이유를 우리가 항상 마음에 두고 기를 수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아이가 우리 부모님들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인식하며 살게 될 수 있도록 기름의 지혜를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가정에서 거짓이 없어야 됩니다. 이 거짓이라고 하는 것은 대물림 되는 겁니다. 참 무서운 겁니다. 야곱이 처음부터 그 나올 때 형의 발꿈치를 이렇게 잡고 나오잖아요. 나 먼저 가야 되겠다. 야곱 자체가 이제 붙잡다라고 하고 뭐 빼앗다 이런 느낌인데 태어나가지고요. 근데 이 성경 안에 보면 거짓말을 한 적은 없어요. 그 야곱이 한번 이제 그 에서 형이 사냥하러 갔다가 배가 고파가지고 돌아왔을 때 팥죽을 끓이고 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팥죽을 끓이고 있으니까 에서가 너무나 배고프니까 팥죽 한 그릇 달라 그랬어요. 근데 야곱이 뭐라 그래요? 당신의 장자권을 내게 주라고. 그럼 팥죽 한 그릇 내가 주겠다고. 근데 에서가 이제 자기 장자권 뭐 그게 그렇게 중요하겠는가 생각해서 주겠다고 하면서 팥죽 한 그릇하고 바꿨다고요. 나중에 에서가 그러는 거예요. 아지 야곱이 나를 속여가지고 이 팥죽 한 그릇에 내 장자권을 뺏어갔다고 그러는데 속인 게 아니잖아요. 물물 교환한 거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절대 속인 게 아니거든요. 근데 언제부터 속임이 있어요? 이 이삭이 에서 자기 그 형에게 축복을 준다는 그 사건 속에서 엄마 리브가의 말을 들으면서 거짓이 시작이 됐다고. 그때부터 이 야곱이 사기꾼 야곱으로 뒤바뀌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 부부와의 관계를 가만히 보면 이 이삭이 하나님께 축복받은 아들이잖아요. 아브라함이 100세 때 낳은 아들인데 굉장히 마마보이로 컸다고요. 그래서 이 야곱이, 아니 이삭이 가장 힘들었을 때가 언제냐면 엄마 돌아가셨을 때거든요. 맨날 그냥 엄마만 생각하고 이러고 있다가 이 리브가를 만나면서 어떻게 해요? 리브가 때문에 어머니의 그 잃은 그 자리를 채웠다라고 말을 했어요. 근데 마음이 그렇게 너무나 유약하다 보니까 이 가정 안에서 이 어떤 그 가장의 어떤 그런 모습을 나타내는 게 굉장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이 에서와 야곱의 관계 속에서 이 축복의 그 사건을 보면 부부와의 대화가 거의 없는 가정입니다. 이 아버지가 그 에서를 축복하겠다는 말을 아내가 몰라요. 그리고 아내가 야곱을 이 털백숭이로 다 만들어가지고 하는 것을 이삭이 몰라요. 가만히 보세요. 지금 이 사건은 무슨 사건입니까? 축복의 사건이라고요. 내 자녀를 축복하는 그 사건이고 이 기도를 통해서 내 자녀가 축복을 받아야 되는데 야곱이 그 기도를 받은 이후에 그게 축복의 사건이 됐냐는 거예요. 아닙니다. 오히려 그 사건은 그 기도하는 그 일 때문에 야곱이 40년 동안 그 집에도 돌아오지 못하고 자기 어머니의 죽음도 바라보지 못하는 그런 인생 광야의 길을 걷게 되었다는 거예요. 정말 우리 아이들 부모에게서 배운다고 하잖아요. 정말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쳐줘야 될 것은 뭐냐면 이 가정 안에서 거짓이 얼마나 좋지 않은가. 때로는 거짓말할 때도 있죠. 우리 아이들도 거짓말할 때 있어요. 왜 거짓말 하겠습니까? 무서우니까. 부모들이 가르치는 그 가운데에 너무나 그 무서우니까 마음의 불안감도 있고 그 일을 또 어떻게 해요? 맨날 계속 얘기할 때도 있거든요. 너 저번에도 그랬잖아. 저번에도 그랬잖아. 지적이 너무나 많으니까 피하고 싶은 게 굉장히 많다고요. 가정 안에서 해야 될 게 뭡니까? 거짓이 있을 수 있지만 거짓이 있을 때 정말 우리 아이들에게 항상 가르치는 건 너 거짓말하니 나쁜 마음 갖니? 예수님께 기도하라고, 용서를 구하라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용서해 주셔. 근데 어디서는 용서가 안 돼요? 부모는 용서를 안 해요. 그러하니 거짓말하는 것도 부모와 그 부모 사이에 좋지 않은 관계도 대물림 받죠. 아니 교회 가서는 뭐 예수님 용서해 주신다고 하는데 집에 가서 용서를 구하면 용서받지도 못하죠. 그럼 내 아이들이 자라면서 온전한 신앙생활을 배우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은 거예요. 저는 우리 부모님들이 가르쳐주는 모든 것이 다 영적 유산인 줄로 저는 믿습니다. 영적 유산이라고 해서 좋은 거를 영적에다 붙이지 마시라고요. 이 spiritual heritage라고 하는 거, 영적 유산은 나쁜 것도 줄 수가 있어요.
우리 성도님들, 거짓을 버리고 정직한 영성을 우리 자녀들에게 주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아이들이 가정 안에 들어왔을 때 예수님의 용서함을 배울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요. 가정 안에서 그래서 대화가 있고 가정 안에서 화해가 필요한 겁니다. 언젠가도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싸울 수는 있다고요. 왜 안 싸우겠어요? 여기 앞에 우리 그 옥정원 집사님, 옥희민 집사님 인꼬부부 같지 않습니까? 저분들 보면 절대 안 싸울 것 같잖아요. 안 싸우시나요? 그렇다네? 이런 대화가 안 되는데. 싸울 때 있잖아요. 부부싸움은 뭐라 그래요? 칼로 물베기라 그러지 않습니까? 왜 칼로 물베기가 됩니까? 화해가 있어서 그래요. 이 화해가 납득이 돼서 화해가 될 수 있는 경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살다 보니까. 이 싸우면 그렇지 않습니까? 그 여자를 절대로 이기지 못하잖아요. 말로는 이기지 못하거든요. 그래 지어놓으셨기 때문에 나눴지 않습니까? 근데 뭐예요? 화해라고 하는 걸 그냥 마음이 통하는 거예요. 마음이 통하는 거. 뭐 가정 안에서도 부부가 싸우든 연인이 싸우든 거의 남자들은 잘 몰라요, 잘못한 거를. 그런데 어떨 때는 잘했음에도 불구하고 잘못했다 그럴 때가 있다고요. 그래서 미안하다고 잘못했다 그러면은 받아들이면 되잖아요. 근데 그때 뭐라 그럽니까? 마음이 안 느껴져. 뭘 잘못했어. 뭐 이러고 올 때가 있다는 거예요. 화해는 마음이 통하는 거예요. 마음이 통하는 거예요. 내 자녀들이 부모에게 와서 그것을 구할 때에 그 앞에서는 굉장히 잘못한 것이죠. 지적은 하겠지만 그것을 안아줄 수 있는 마음을 그에게 가르쳐주고 화해를 가르쳐줄 수 있는 그런 가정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칠 것은 하나님을 인생의 멘토로 갖고 살게 해주셔야 돼요. 우리 부모들에게, 아니 우리 자녀들에게 있어서 가장 마음의 안정감을 가질 때가 언제냐면 부모가 있다는 거예요. 부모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요, 부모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불안할 때가 있거든요. 저 어린아이들도요, 정말 불안할 때가 있어요. 근데 그때 어떻게 해요? 야, 하나님은 너와 함께 하셔. 하나님은 너를 지키셔. 하나님 너를 정말 사랑하셔. 이게 이 아이들의 마음이 있어야 된다고요. 이 그림에서도 봤지만 저는 가장 바라는 마음이 내 아이들 마음속에 예수님의 계심을 아이들이 갖고 사는 거예요. 갖고 사는 거. 이때 기쁨이 있습니다. 이때 평안이 있고 이때 평강이 있다고요. 유스 아이들 있는 우리 부모님들 계시지 않습니까? 뭐 초등학교 가는 아이들도 그러겠지만 중고등학교에 가는 아이들은요, 얼마나 많은 염려와 불안감 가운데 사는지 몰라요.
뭐 집에 와서 천방지축으로 살 것 같지만 안 그래요. 어느 조사에 따르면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염려, 불안의 가장 큰 그 대상이 뭐냐면 공부라는 거예요. 학업. 그 다음이 친구 관계라는 겁니다. 신앙 믿음 갖고서 염려하고 불안하지 않아요, 우리 아이들. 공부, 학업, 친구 관계 이 세 가지가 풀리지 않는다는 거죠. 왜요? 부모님들도 못 풀어주는 거거든요. 그때 불안한 거예요. 야, 이거 어떡하지? 학년이 올라가면서부터 더 불안하는 거예요. 근데 뭐가 그들 마음속에 안정감이 줄 겁니까? 예수님이 그 안에 있어야 안정감을 주시는 거잖아요. 저는 우리 그 성도님들이 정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주신 이 말씀이 우리 친구들에게 다가갔으면 좋겠습니다. 뭐냐면 창세기 28장 15절 말씀인데 우리 다 같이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뭐하지 않겠다? 떠나지 아니하겠다. 떠나지 아니하겠다. 뭐 요즘 그 큰애가 가고 나니까 둘째 애하고만 지내잖아요. 둘째 얘기를 좀 자주 하게 되는데, 제 둘째 애가 미들 다닐 때에 이 마음에 불안한 어떤 그런 일들이 있었다고요. 자기만 갖고 있는 그런 불안함이죠. 그러고서 이제 도저히 못 참겠는지 이제 저에게 와서 얘기를 하고, 아빠, 나 이런 일이 있었어요. 너무 그 마음이 불안해요. 잘못한 일이 있었어요. 뭐 이런 거죠. 뭐 큰 잘못은 아니에요. 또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자기가 혼자 생각할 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말이 뭔지 아세요? 아빠, 내가 이 일하면 하나님이 나 떠나실까? 예수님이 나 안 도와주실까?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이게 모태신앙이에요. 엄마 뱃속에서부터 하나님 배우고 나온 아이입니까? 자라면서 딴 데 갔겠어요? 뭐 주일날 딴 데 가면 다리를 분질러 놓는다 그랬으니까 딴 데도 못 간다고요. 그렇게 자라왔는데 믿을 때잖아요, 믿을. 자기 생각할 그때에 어떻게 해요? 내가 잘못하면 하나님 떠나실까? 내가 이거 잘못하면 예수님이 나 도와주지 않으면 어떡하지? 이 마음을 갖게 되더라는 거죠. 여러분, 야곱이 모태신앙입니다. 그 성장해서 30대 되고 40대 될 때까지 모태신앙으로 자라면서 누구를 만나지 못했어요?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어요. 하나님이 네 인생의 주인이라는 것도 만나지 못했고 하나님이 네 인생을 지키신다는 것도 배우지를 못한 겁니다. 더 큰 건 뭐예요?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껴본 적이 없는 거예요.
부모가 내 자녀에게 이것을 가르쳐주지 않으면 내 자녀는 사회 광야 생활에서 그것을 배울 수밖에 없습니다. 밧단아람으로 가는 그 광야, 그 저녁에 돌베개를 베고 자는 그 야곱, 거기서 하나님 만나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 아이들 뭐 실수할 때도 있지만 그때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신다는 걸 가르쳐줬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는 어떻게 지켜보고 계신다고. 두 번째는 정말 네가 잘못했을 때 하나님께 가면 용서해 주신다고. 그리고 언제라도 너를 버리지 않고 사랑해 주신다고. 하나님이라는 그 글자가 마음에 새기도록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오늘 이렇게 있지만 내가 잘못했을 때 예수님께서 용서해 주시는 이유는 여러분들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우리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그러니 내가 잘못을 할 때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쟤 이제 싸우면 안 되는데, 욕심부리면 안 되는데, 쟤 거짓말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아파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는 그 마음을 내가 알기 때문에 나도 이제 예수님 사랑해야지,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좋은 일을 하고 착한 일을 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가 생활하는 그 마음을 갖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정 안에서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심을 가르쳐주는 그런 성도들 되기를 바랍니다. 어느 가정의 심방을 갔는데요, 그 가족 수가 4명이었습니다. 이제 큰 딸 하나 있고 딸이 둘이었어요. 난 딸 둘 있는 가정 보면 너무 부러워가지고, 어떻게 딸도 못 낳냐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니까 뭐 하여튼 그러고 위로받고 살고 있습니다. 근데 큰 애는 한 9살 정도 됐고요, 적은 애가 6살 정도 됐어요. 이제 심방을 가서 이제 그 예배를 드리고 식사 시간이 됐는데, 이 탁자가 있는데, 탁자가 있으면은 의자를 살 때 짝수로 사지 않습니까? 4개면 4개, 뭐 6개면 6개 사는데 5개만 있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저는 또 이제 제가 갔으니까 의자 하나를 이렇게 또 그 자리 마련해 놨는가 보다. 그러고 해서 그쪽에 가려고 이렇게 앉으려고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이 9살짜리 큰 애가 급하게 그 거실에서 의자 하나를 막 가지고 오는 거예요. 제가 그랬어요. 야, 의자 우리 수 5명 됐는데 왜 가져오냐 그랬더니, 목사님 저 자리는 예수님 자리예요 그러는 거예요. 의자 자체가 5개만 색깔이 같아요. 6개를 안 샀대요.
그 큰 애가 저희는 먹을 때마다 예수님과 같이 먹어요. 근데 둘째 애가 와갖고 하는 말이 뭐냐면 거드느라고 예수님 항상 우리와 함께 하셔가지고요, 언제나 예수님 자리는 마련해놔요, 이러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그 아이들이 자라나면서 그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놓치겠습니까? 저는 그게 우리 모든 부모님들이 자녀를 기르면서 진정한 축복을 내리는 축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잘 되게 해주십시오, 성공하게 해주십시오, 그럴 수 있죠. 근데 그 잘된 자리에서 예수님이 함께 하심을 가르쳐줘야 된다고요. 그 성공하는 그 자리에서 예수님이 함께 하심을 가르쳐줘야 된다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때로는 안 될 때도 있지만, 성공의 자리에서 내려올 때도 있지만, 그때도 예수님이 같이 계신다는 것이 용기가 되고 소망이 되어서 이겨낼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시편 146편 5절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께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저는 우리 모든 자녀들이 이런 축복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이스라엘이 먼저 되시고 더 이상 야곱의 이름을 갖고 야곱처럼 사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께서 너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 이스, 야시라고 하는, 이시라고 하는 육체, 너 육체가 이제는 라, 엘, 엘 하나님, 라보다 이제는 너가 하나님을 보는 사람이다. 야곱분이 세상 붙잡고 빼앗고 이거 붙잡는 게 아니라 이시, 너 육체의 이걸 가지고서 하나님을 보는 사람, 그게 이스라엘이라고요. 너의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근데 여러분, 야곱이라고 다시금 하나님께서 이후에 부르실 때가 있어요. 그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금 야곱과 같은 일을 할 때에 야곱이라는 이름을 다시 주세요. 깨달으라는 거죠. 네 이름은 지금 야곱이 아니라고. 너 야곱처럼 행하면 안 된다고. 축복합니다. 더 이상 야곱의 이름이 내게 불려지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이름이 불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스라엘이 먼저 되고 내 자녀도 이스라엘이 되는 삶을 사셔서 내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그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바라고, 내 가정에 이루어진 그 하나님의 나라가 내 주변을 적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